언어, 문화가 다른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2박 3일 동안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차이를 존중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문화 다양성을 키우고 문화적 감수성까지 기를 수 있었던 뜻깊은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른 아침부터 전라남도 국제교육원으로 사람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하는데요. 오늘 열리는 특별한 캠프의 참가자들입니다.
조부모나라 방문 프로젝트는 저희들 국제교육원에서 매 해년마다 이루어지고 있는 가장 커다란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 조부모나라를 방문하는 주된 목적은 우리 아이들이 조부모나라가 어떤 역사를 가지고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직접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고요. 조부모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자신의 뿌리를 찾는 게 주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나의 두 번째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조부모 나라 방문을 앞두고 설렘과 기대에 가득 찬 학생들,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해 더 의미가 깊은데요. 캠프 프로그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현재 지금 필리핀에 참가하는 학생 11명과 캄보디아 프로젝트에 참가하는 학생 11명을 대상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안전교육, 그리고 현지 체험에 대한 일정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나이도 성별도 다른 친구들이 한자리에 모인 만큼 아직은 낯을 가리기도 하는데요. 나와 너를 떠나 우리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되는 방법. 상대방의 얼굴을 그리면서 서로에 대해 조금씩 알아갑니다.
처음 보는 친구들하고 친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는 활동을 이제 서로 자기소개를 하고 편하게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는 데 좀 중점을 뒀고요.
천천히 상대방과 눈을 맞추면서 닫힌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하는 학생들. 어느덧 아이들의 얼굴에도 활짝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어머니의 나라도 가정 환경도 생김새도 모두 다르지만 비슷한 고민들을 갖고 있어 쉽게 마음을 터놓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엔 낯설었는데 계속 놀다 보니까 점점 재미있어졌어요. 너무 좋아졌어요. Good.
레크레이션 이거 한 계기로 친구들한테 말 잘 걸 수 있을 것 같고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또 다음이 기대돼요.
금강산도 식후경, 시장이 반찬이죠. 온몸으로 뛰어놀았으니 또 든든하게 배 채워야겠죠? 많이들 먹어요.
인들 혼자 보내려게 이제 저도 이제 독립적으로 자립이 생기고 그럴 거 아니에요. 삼촌들하고 이모들 만나고도 설레고 간다고 저녁에 잠을 안 자요. 떨어져 보내니까 마음은 좀 그렇지만은 마음은 편하죠.
캠프 둘째 날, 본격적으로 필리핀과 캄보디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학생들은 엄마가 태어나고 자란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보다 깊이 자세히 배우는데요. 양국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확인하고 자신의 생각을 점검해 봅니다. 또 문화적 차이를 이해 못해서 발생한 실수를 돌이켜보면서 다문화에 대한 편견을 날려버리고 다름을 인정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សួស្តីមីនឹងជម្រាបសួរខ្ញុំសុខសប្បាយ
어렵지만 한 문장씩 따라해 보는데요.
សុខសប្បាយទេ
금세 자신감이 붙어 목소리가 커지는 학생들. 두 개의 언어, 두 배의 기쁨. 이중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은 글로벌 인재가 갖춰야 할 중요한 요건 중 하나인데요. 이중 언어를 자연스레 습득할 수 있는 가정 환경은 다문화 가정의 강점 아닐까요? 1대1로 가르쳐주니 머리에 쏙쏙 들어옵니다. 휴식 시간, 보드게임을 하면서 조금 더 언어를 쉽게 배우고 익히는데요. 쉬면서 놀면서 잘하고 꿈을 꾸는 아이들. 노는 동안 실력이 쑥쑥 자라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제 필리핀 이제 가기 전에 뭐 여러 가지 좀 먼저 알아봐야 되잖아요. 필리핀이 어떤 나라인지, 그리고 뭐 필리핀 문화, 필리핀 음식이나 그런 거 아이들한테 이제 알려줬어요. 이 아이들 엄마 나라의 문화 그런 거는 좀 느끼면 좋겠습니다.
조부모 나라를 방문할 때 지켜야 할 안전수칙 교육도 실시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다녀오는 게 중요하겠죠? 아동 안전지킴이 교육 떠올리면서 방역수칙 준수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알았죠, 친구들?
그죠? 제일 중요한 거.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마스크를 쓰는 거예요. 마스크 코까지 올려라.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안전. 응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눈높이에 맞춘 심폐소생술도 배웠는데요. 재난위기 대응 능력을 기르고 생명의 소중함을 몸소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도 유행하고 그리고 동남아에서 지금 뎅기열이 유행한다는 말이 있어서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해외 나가서 지켜야 될 안전수칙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즐겁게 보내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열심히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박 3일간 이루어진 조부모나라 방문 사전 이중언어 캠프. 이 캠프를 통해 다중언어를 배우면서 자신감도 up, 글로벌 언어 능력도 up되었습니다.
아이들이 한층 더 조부모 나라에 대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의미 있는 행사들을 내년에도 코로나 상황이 좋으면 이 사업을 꾸준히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이중 언어의 강점을 개발할 수 있도록 저희들 국제교육원에서 하고 있는 이중 언어 캠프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꾸준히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곧 조부모 나라로 떠나는 아이들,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텐데요. 가족만큼 든든한 내 편도 없겠죠. 가족의 소중함을 온몸으로 느끼고 새로운 문화를 접하며 또 다른 세상을 만끽하길, 더 성장해서 돌아오길 응원할게요.
처형하고 장모님 그동안에 잘 계셨죠? 코로나 때문에 찾아뵙지도 못하고 이번 계기로 아들이 이제 필리핀 가게 됐는데 좋은 추억 많이 쌓아서 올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할머니, 저 곧 있으면 가니까 건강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사랑합니다.